우리 잘가세 두 번째 시간, 어제는 우리가 에베소 교회를 살펴보았는데 오늘은 우리 서머나 교회를 통해서 슈퍼스타가 아니라 충성이다, 슈퍼스타가 아니라 충성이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주일 에베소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에베소 교회는 A 플러스입니다. 굉장한 하나님 앞에서 마음에 쏙 드는 교회였습니다. 우리가 어제 말씀을 기억하면 에베소 교회가 그들의 행위, 인내로서 참아내고 이단들을 다 몰아내고 싸우면서 정말 진리를 지키기 위해서 그들이 믿음 안에 그런 행위들을 보였습니다. 근데 주님이 책망하는 게 뭐였죠? 너의 행위는 너무너무 기쁜데 행위로서 끝이라는 것입니다. 그 행위가 오히려 하나님 사랑에서 멀어지고 그 행위가 오히려 이웃들과의 사랑에서 멀어지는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첫사랑을 회복하라. 너희들의 행위가 너무나 귀하지만 그 행위보다 더 귀한 것은 하나님과의 첫사랑이다. 그리고 그 첫사랑은 반드시 이웃들을 사랑하고 성도들을 사랑하고 이 세상을 사랑하는 그 사랑, 그 사랑을 회복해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서머나 교회는 빌라델비아 교회와 마찬가지로 딱 두 교회가 주님 앞에 책망을 받지 않았습니다. 칭찬만 받은 교회예요. 그렇다면 서머나 교회가 어떤 칭찬을 받았을까? 이 서머나 이 도시도요, 항구 도시입니다. 에베소 그 지역에 못지않게 굉장히 부요한 도시였습니다. 근데 부요한 도시였는데 로마 황제를 섬기기 위해서 아주 신전들을 많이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로마 황제의 속국이니까 로마 황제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신전을 만들어서 그곳에서 로마 황제에게 절을 하고 우상 숭배하는 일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많은 서머나 사람들이 살기 위해서 신전에 들어가서 로마 황제에게 절을 하며 우상 숭배하는 일들이 많이 벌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크리스찬들에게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예수를 믿지만 만약에 상인이나 그 다음에 어떤 조합에 가입하지 않고 신전에서 절하지 않는 그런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을 굉장히 핍박했습니다. 근데 그 핍박이 뭐였냐면 상인 조합에 가입을 하면 상인 조합에서 그들이 먹고 살 만큼 풍성한 것을 줍니다. 근데 상인 조합의 조건이 뭐냐면 반드시 황제에게, 로마 황제에게 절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우상 숭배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들이 믿음을 지키고자 그 상인 조합에 가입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혜택을 받지 못합니다. 오히려 세금을 더 많이 내야 되고요. 많은 생계에 위협을 느끼면서 그 당시 서머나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어려움 속에서, 이런 고난 속에서 예수를 믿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환난과 이러한 고난과 궁핍이 있었는데 주님이 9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9절을 다 같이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9절 읽습니다. 시작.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여기에서 주님이 뭐라고 서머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말하냐면 9절에 보니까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환난 당할 때 궁핍한다는 것은 가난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환난과 궁핍이 있을 때 우리에게 가장 먼저 하는 질문은 뭐냐면, 내가 예수님 믿는데, 내가 예수님 믿는데, 내가 그 믿음을 지키고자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하나님 정말 계시는 거 맞습니까? 더 나아가 하나님 저 사랑하십니까? 이런 질문들이 우리에게 참 많을 것 같아요. 아마 서머나 교인들도 이런 질문이 있었겠죠. 상인 조합에 가입하지도 않고 황제에게 절하지 않고 우리가 이렇게 믿음을 지키면서 살아가는데 그들에게 오는 건 무엇입니까? 환난이었습니다. 궁핍이었습니다. 가난함이었습니다. 그때 주님이 가장 먼저 그들에게 말하는 것은, 아들아, 딸아, 내가 너의 환난을 알고 너의 궁핍을 안다. 안다라는 거예요. 안다라는 건 뭐지요? 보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와 동행하신다라고 먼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주님은 9절 중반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가 부요한 자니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너희가 부요한 자다. 히브리서 10장 31절과 34절 우리 자막을 보면서 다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빠져 들어가는 것이 무서울진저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디어낸 것을 생각하라. 혹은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혹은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과 사귀는 자가 되었으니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소유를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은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 앎이라.
여러분 보세요.
큰 환난을 당하고 있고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이 모든 걸 안다라고 얘기하면서 오늘 9절에 서머나 교인들에게 너희는 부요한 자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잖아요. 나는 환난을 당하고 있는데, 나는 고난을 당하고 있는데, 나는 가난한데, 예수 믿기 때문에 이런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데 왜 주님은 안다라고 말하면서 그렇지만 너희는 부요한 자다라고 칭찬할까? 그것이 바로 오늘 히브리서 읽었던 말씀 마지막 절에 보면 너희 소유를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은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 앎이라. 영구한 소유가 있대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만의 축복이 아니라 저 하늘나라의 상급이 있고 하늘나라의 보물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주님이 안다, 너의 고난과 환난과 궁핍을 안다라고 했을 때 그 안다에서 부유한 자를 말할 때 그 부유함은 이 땅에서의 부유함이 아니라 저 하늘나라에서의 부유함을 그들에게 말하면서 그래서 너희는 부유한 자야. 이 땅에서는 가난하지만 이 땅에서는 환난이지만 너희들이 이 믿음을 지키고 주님 안에 걸어가면 그 모든 것들이 저 하늘나라, 저 천국에서 상급으로 오늘 뒤에 나오지만 면류관으로 주시기 때문에 그래서 뭐다? 너는 부유한 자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환난을 당하고 궁핍을 당할 때 예수님 때문에 저 하늘에서만 복이 있던가요? 저는 신앙생활하면서 저는 그걸 믿었습니다. 나는 이 땅에서 환난을 당하나 예수님 때문에 가난해질 수도 있겠지만, 예수님 때문에 핍박을 받을 수 있겠지만 저 하늘나라에서 반드시 나에게 상급이 있을 것이다, 면류관이 있을 것이다, 이 믿음으로 살아갔는데 정말 그 하늘나라에서만 상급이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뭐가 있었냐면 오늘도 정말 신앙을 붙들고 살기가 힘든데 어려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바라보고 내가 환난을 당하고 궁핍을 당했을 때 내 믿음이요, 이 땅에서 업그레이드가 되더라고요. 내 믿음이 성장하더라고요. 정말 내가 환난 중에 궁핍 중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 믿음이 흔들리면 우리의 신앙은요, 교회는 나오지만 발목 정도 가는 성도들이에요. 여러분, 바다에 들어갔을 때 발목 정도 물이 잠기면요, 아무 영향을 받지 못합니다. 바다의 파도의 영향도 받지 못하고요. 발목 정도의 신앙인들은 내 하고 싶은 대로 하고 다녀요. 파도가 있지만 바다가 있지만 헤엄을 치는 게 아니라 내 하고 싶은 대로 그냥 다니는 거예요. 이게 발목 신앙이에요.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정말 발목적인 신앙을 가진 사람들은 문의는 교회를 나오고 문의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은 하지만 발목 신앙, 내 마음대로 하고 다니는 거죠. 근데 그게 시간이 지나면서 무릎 신앙이 있습니다. 이제 무릎까지 은혜가 차올라요. 그때 어떻습니까? 무릎까지 좀 파도가 치고 차오르면 좀 뭔가 파도의 영향을 받기 시작합니다. 내 몸이 막 휘청거리기도 하고 내가 가고 싶은 방향으로 가지 못할 수도 있는 그 무릎까지 파도가 칠 때가 그렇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무릎까지 파도가 치지만 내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어요. 나오고 싶고 마음대로 하고 싶고 수영하는 게 아니라 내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허리까지 차오르는 신앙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파도에 많은 영향을 받겠지요. 하지만 허리까지 차올라도 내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신앙인은 물에 잠기는 거죠. 물에 잠긴다는 건 뭐냐면 헤엄을 치는 것입니다. 바다에서 그 파도를 맞으며 그 물에서 내가 마음껏 헤엄을 치는 것. 어찌 보면 신앙이란 게 바로 이런 거인 것 같습니다. 내가 내 힘으로 무언가를 막 하려고 하고 도망가려고 하고 내 마음대로 하려고 할 때 우리는 은혜의 영향을 받지 못합니다. 하지만 내 몸을 파도에 맡길 때, 내 몸을 그 물에 맡기면서 정말 내 몸을 주님 앞에 맡길 때 우리는 그 안에서 궁핍하지만 가난하지만 또 환난을 당하지만 주님 안에 그 은혜 안에서 헤엄을 칠 수 있고, 그래서 어떤 파도의 영향보다는 주님의 은혜의 영향을 받아 둥둥 떠다니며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찌 우리의 믿음이 저 하늘나라에서만 받은 축복이겠습니까? 절대 아닙니다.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우리의 믿음의 생활이 발목에서 무릎으로, 무릎에서 허리로, 허리에서 온 은혜가 잠겨 마음껏 이 땅에서 헤엄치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축복이 이 땅에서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하세요? 세상의 눈으로 보면 로마 황제나 그 신전에 들어가 절에서 자기의 집을 부요하게 하고 자기의 재산을 쌓아가는 그 사람들이 세상에서는 정말 부러울 수 있지만 영적인 눈으로 보면 절대 그 사람들이 부러운 게 아니라 내가 부요한 자임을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더원사랑의교회 모든 성도분들, 특별히 또 이 시간에 영상으로 또 함께 가정에서 예배하는 우리 가정, 이 교회 같은 가정, 이 가정이 서머나와 같은 놀라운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난을 당하고 궁핍하지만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정말 부유한 자임을 알고 구원받은 자임을 알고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서머나 교회를 향한 주님의 말씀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핍박과 비방들이요, 세상에서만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교회 안에서도 있고요. 회당 안에서 유대인끼리 서로 비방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 당시 제가 말씀드렸듯이 상인 조합에 가입하지 않으면 생계를 유지하기 힘들었습니다. 유대인 중에서도 타협하는 사람들이 있었죠. 야, 눈 한번 감고 그냥 생계 유지를 위해서 상인 조합에 가입하고 그냥 황제에게 절 한번 하면 되잖아. 그러면 내가 편하게 살잖아. 유대인 중에도요, 그렇게 타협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타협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회당에 모여서 함께 예배를 드리는데 타협했던 사람들이 타협하지 않는 사람들을 로마 정부에 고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고발하니까 로마 정부에 나와서 타협하지 않고 예수를 믿는 그들을 잡아다가 고문을 하고 심지어 화형에 처하기도 하고 심지어 말로 못할 어려움을 겪게 만드는 일들이 회당 안에서, 유대인 안에서 이런 일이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여러분 가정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세상에서 누가 나를 조롱해도 힘들지만 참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가족이, 남편이, 아내가, 자녀가 나를 막 조롱하고 교회 안에서 성도들끼리 막 서로 조롱할 때 그것만큼 힘든 것은 없습니다. 교회를 보십시오. 오늘날 교회 안에서도 정말 무늬만 기독교인이고 모습만 기독교인, 그래서 세상과 타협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들이 교회에서 큰 소리를 치고 그들이 교회의 중직자가 되고 그들이 교회에서 뭔가 영향력을 발휘할 때 정말 예수 그리스도 복음 안에 걸어가는 그 사람들에게 얼마나 많은 상처가 되고 얼마나 많은 아픔이 됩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교회 안에, 혹시 여러분 주변 안에 그런 환난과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여러분 그것으로 인해서 넘어지지 마십시오. 그것으로 인해서 교회를 떠나지 마시고, 그것으로 인해서 신앙을 버리지 마시고, 그것으로 인해서 복음을 버리지 마시고, 그것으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버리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세상에서 우리를 핍박하든지 교회 안에서 우리를 핍박하든지 우리가 정말 바라봐야 될 분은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그분 안에서 부유한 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분을 바라보는 거지요. 그분을 바라볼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나를 핍박했던 사람들, 나를 조롱했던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들을 사랑으로 품을 수 있는, 나는 도저히 할 수 없는데 복음의 능력으로 그런 일들이 교회 안에서 일어나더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그런 서머나 교회를 축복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주님이 우리에게 말하는 것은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면서 정말 이해 안 되는 말을 해요. 그게 뭐냐면 죽도록 충성하라. 10절에 그렇게 말하거든요. 여러분, 이 말씀을 들을 때 어떠세요? 주님이 안다라고 했어요. 내가 예수 믿으면서 환난을 당하고 궁핍 가난해지는 거 내가 안다. 그러면서 부유한 자다 말했으면 그 다음 내가 뭘 기대하겠냐고요. 아, 하나님이 아신대. 내가 가난한 거 알고 내가 환난 받는 거 안대. 그러면 주님이 지금부터 나에게 어떤 축복을, 어떤 복을 주실까? 부유하다고 했으니까 이걸 기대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주님은 대뜸 뭐라고 말씀하시면 죽도록 충성하래요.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우리의 마음이 어떻겠냐고요. 지금도 충성을 다하고 있는데, 지금도 열심을 다하면서 환난을 받고 궁핍하고 있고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데 왜 주님은 부유한 자라 말하면서 또 우리에게 죽도록 충성하라 라고 말씀하실까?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요, 우리가 10절과 11절 말씀을 읽을 때 주님은 죽도록 충성하라, 이건 무엇이냐면 새로운 고난, 새로운 환난이 시작될 것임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전에 너희가 환난을 당할 때, 궁핍할 때는 너의 의지와 너의 믿음으로 그런 환난과 궁핍을 이겼지, 죽도록 충성하면 이제는 너의 의지가 아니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붙들어 주겠다는 것입니다. 내 이름으로 이길 것이고 내 이름으로 승리할 것이고 내 이름으로 너에게 복을 주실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차이가 여기 있습니다. 내 의지와 내 노력과 내 최선으로 믿음 생활하는 거 귀합니다. 너무너무 귀해요. 하지만 언젠가 또 인간의 한계로 넘어지게 되어 있는 모습, 우리의 연약함입니다. 하지만 죽도록 충성하라, 주님이 말씀하신 것은 이제부터의 고난은, 이제부터의 환난은, 이제부터의 궁핍은 내가 이 모든 것들 위해 책임지고 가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죽도록 충성하라, 이건 무엇이냐면 진짜 죽을 것이라는 거예요.
진짜 죽을 것이다. 진짜 죽을 것처럼 그런 위기가 올 것이고 그런 어려움이 너희에게 올 것이다. 하지만 뭐라고요? 두려워 말라. 두려워 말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고난 중에 또 다른 은혜가 시작되고 있는 거예요. 환난 중에 또 다른 은혜가 시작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어제 에베소 교회를 말씀할 때 우리의 첫사랑은 어떻게 회복됩니까? 기억하라. 기억하라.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섬겼고, 내가 하나님 첫사랑을 어떻게 받았고, 내가 주님 앞에 눈물을 흘렸고, 그 은혜를 기억하라고 말했어요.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말하는 것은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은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더 큰 은혜를 이 고난 가운데 경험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어느 교회에 간증해 보면 코로나19로 말미암아 더 많은 성도들이 새벽을 깨우고요, 코로나19로 말미암아 더 많은 예배자들이 일어나고 있고요, 코로나19로 말미암아 더 많은 교회들이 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면서 믿음 안에 걸어가는 교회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물론 재정적으로 어려울 수 있어요. 환경적으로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코로나19 앞에서 우리가 경험하는 것은 또 다른 하나님의 은혜예요. 코로나19를 통해서 또 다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다는 것. 여러분, 제가 여러분 지금 화면을 통해서 줌을 통해 들어오신 분들 얼굴을 보지만, 여러분, 특새를 우리가 가정에서 할 줄 알았습니까? 주일 예배를 내가 가정에서 이렇게 영상으로 드릴 줄 알았습니까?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거예요. 하지만 코로나로 말미암아 우리가 가정에서 주일 예배를 드리고, 우리가 153 기도 가지고 다니면서 하루에 우리가 5번씩 3번씩 기도하고, 또 우리가 특새를 통해서 내가 집에서 줌을 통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예배하는 거 상상할 수 없었지만, 우리가 여기에 함께할 때 하나님이 이전에 겪지 못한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모여서만 아니라 여러분 가정에 흩어져 있을지라도 그곳에 바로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죽도록 충성하라 이 말이, 야, 내가 더 이상 충성할 게 없는데, 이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앞에 죽을 것처럼 죽을 것처럼 충성하는 것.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잖아요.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습니다. 나를 위해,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십자가에 죽을 뻔한 게 아니라 그분은 죽으셨어요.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그렇게까지 우리가 충성하라, 충성하라. 그러면 또 다른 은혜를 너가 경험할 것이다 라고 서머나 교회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우리 이런 싸움은 마귀가 배후 세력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과 싸우는 게 아니라 그 사람 뒤에 있는 마귀가 배후 세력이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 에베소서 말씀처럼 우리가 전신갑주를 입잖아요. 여러분, 전신갑주를 입을 때 성령의 검을 들고 그들을 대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고난과 환난이 왔을 때 내가 말씀으로 대적하면 말씀으로 이겨야 되는 거죠. 그럴 때 그 뒤에 말씀을 보면 기도하라, 기도하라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뭔가 내가 성령의 전신갑주를 무장하는 것, 이걸로 끝나면 안 되고요. 그 모든 무장을 통해서 기도하라. 기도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공급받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믿음이 나에게 공급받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특새를 깨워서 가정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기대하며 직장에서 자녀들을 위해서 손에 머리를 올려가며 기도할 거예요. 고난이지만, 환난이지만, 궁핍하지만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기도할 때 주님께서 놀라운 은혜, 사탄의 배후의 세력을 물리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기는 자에게 주는 축복, 오늘 11절 마지막으로 함께 다 읽죠. 11절 다 같이 읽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는데요. 이게 뭐냐면 우리가 먼저 심판을 받는 것은 죽음입니다. 이 죽음이 죄로 말미암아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죽음은 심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이제 죽으면 첫째 심판인 거예요. 죽게 되면 우리가 예수를 믿는 그 자들은 천국에 갈 것이요, 믿지 않는 자들은 지옥에 갈 것입니다. 이게 바로 육체의 심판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는다는 것은 영원의 부활이에요. 즉 우리가 먼저 첫 번째 심판을 통해서 육체가 죽음을 받지만 우리의 모든 영은 하늘나라로 가지만 육체는 어디에 남아요? 이 땅에 남아있잖아요, 육체는요. 근데 주님이 오실 때 우리 하늘나라로 간 영과 주님이 오실 때 이 땅에 있는 육체가 하나가 되어 우리가 천국에서 다시 생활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죽도록 충성하는 이 믿음을 가지고 걸어가는 자들에게는 둘째 사망의 모든 해가 그들에게 없을 것이다. 영원한 심판이 그들에게 없을 것이다 라고 주님이 약속하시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충성한다는 건 무엇입니까? 충성은 있는 자리에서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 앞에 신실함으로 걸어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충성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도 직장에서, 가정에서 어느 자리에 있던 충성한다는 것은 내가 주님을 믿고 주님 앞에서 그 믿음을 가지고 신실하게 가정을 지키고 직장을 지키고 교회를 지키고 우리가 기도하면서 걸어가는 것, 이것이 바로 죽도록 충성하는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러한 놀라운 은혜, 그래서 우리는 슈퍼스타가 필요한 게 아닙니다. 물질이 많고 건강하고 사회에서 잘 나가고 이런 슈퍼스타 물론 필요하지만 이런 슈퍼스타가 영적인 눈으로 보면 필요한 게 아니라, 슈퍼스타가 아니라 충성이 필요합니다. 오늘도 누가 알아주지 않지만 있는 자리에서 예수님 바라보고 충성하는 사람들, 직장에서나 가정에서나 어느 곳에 이러한 마음으로 충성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오늘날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 충성을 보시고 서머나 교회를 주님은 칭찬하십니다. 저는 더원사랑의 교회가 이런 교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슈퍼스타가 우리 교회에서 있는 것이 아니라, 한 명의 담임 목사가 별이 빛나 이 교회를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성도들이 예수를 믿어 정말 주님 앞에 기도함으로, 말씀으로, 복음으로 내 현장에서 정말 신실하게 그 자리를 지키며 걸어가는 놀라운 일들, 이 충성됨이 더원사랑의 교회 안에 있기를, 또 성도들의 가정 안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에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찬양하기를 원하는데요. 내 마음에 주를 향한 사랑이 십자가의 길, 순교자의 삶이라는 찬양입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찬양 같이 하겠습니다. 내 마음에
내 마음에 주를 향한 사랑이 나의 말엔 주가 지신 진리로
나의 눈에
나의 눈에 주의 눈물 채워주소서.
내 입술에 찬양의 향기가
내 입술에 찬양의 향기가 두 손에는 주를 닮은 섬김이
나의 삶에
나의 삶에 주의 흔적 남게 하소서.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함께하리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에게
아멘.
순교자의 삶을 사는 이에게
조롱하는 소리와
조롱하는 소리와 세상 유혹 속에도 주의 순결한 신부가 되리라.
주의 순결한 내 생명,
내 생명 주님께 드리리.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함께하리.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함께하리.
아멘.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에게 순교자의 삶을 사는 이에게
조롱하는 소리와
조롱하는 소리와 세상 유혹 속에도 주의 순결한 신부가 되리라.
내 생명,
내 생명 주님께
내 가정 주님께 드리리.
드리리. 내 가정 주님께 드리리.